안녕하세요. 최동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두통과 식사를 천천히 하는 것의 관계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임상에서 어, 꽤 다양한 질환의 환자분들을 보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질환들의 환자에게, 환자에게 있어서 대부분 식습관과 배변 습관을 자세하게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다양한 질환에 있어서 식습관, 배변 습관이 결과적으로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뭐 두통이 됐든, 뭐 불면증이 됐든, 나아가서는 이제 통증 질환이 됐든, 나아가서는 피부과 질환이 됐든, 이런 질환 역시도 식습관, 배변 습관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제인 두통도 당연히 식습관, 배변 습관을 통해서 위와 장이 건강해지고 소화기가 건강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현대인들의 두통의 경우 그 원인이 위와 장의 문제, 식적과 담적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 이런 식적과 담적은 어, 검사에서 나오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만성적이고 심한 고질적인 두통 환자분께서 검사를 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좋은 식습관, 배변 습관을 통해서 어, 위장이, 위와 장이 건강해지고 식적과 담적이 풀리면 두통이 호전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뭐 그 중에 한 방법으로 아주 중요한 것이 이제 식사를 천천히 하는 것이죠. 이것은 뭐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식사를 빨리 하거나 급하게 하면 소화가 안 되거나 체하고, 또 식사를 천천히 하면 소화가 잘 되는 분들이, 어, 잘 되는 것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삼십 번 씹고 한 번 삼키는 패턴을 권하고 있고, 한 끼당 이십 분 이상, 한 이삼십 분 정도를 권하고 있습니다. 저도 참 이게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같이 이렇게 노력해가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환자분들의 경우 본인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느끼는 분들의 경우는, 어, 식사를 좀 조심합니다. 빨리 먹으라고 해도 빨리 먹지도 못하고, 뭐 밤에 야식을 하라 그래도 감당을 할 수 없어서 소화가 안 되고 힘들 것을 알기 때문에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본인 느끼기에 나는 소화가 잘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오히려 식사를 좀 빨리 한다든가 아니면 뭐 야식을 한다든가 이런 분들이 더 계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도 큰 불편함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것을 잘 고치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분들의 경우 오히려 그런 습관들이 내가 소화에 큰 불편함은 느끼지 못하지만 다른 부분의 이상으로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두통도 이런 빨리 먹는 습관, 뭐 야식을 많이 하는 습관, 뭐 식사가 불규칙한 습관 등으로 인해서 식적과 담적이 심해지고 또 두통으로 연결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환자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이게 동-, 직장에서 동료들이 빨리 먹으니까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 점심시간에 동료들이 빨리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빨리 먹어야 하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도 뭐 힘드시겠지만 정말 마음을 다잡고 그냥 그분들은 가더라도 나는 천천히 먹겠다 라는 마음으로 어, 천천히 먹는 습관을 좀 의지를, 어, 발휘해서 좀 혼자 남아서라도 드시는 걸 권하고 싶긴 하고요. 아니면 정말 급한 상황이면 차라리 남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빨리 먹다가 체기와 식적 담적이 돼서 두통으로 연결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고질적인 소화불량 환자분께서 정말 여러 가지 병원들을 다니고 또 두통 환자분께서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식사는 한 오 분에 만에 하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건 약간 어, 뭐랄까요, 소모적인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앞뒤가 약간 바뀐 상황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만성 소화불량 두통 환자가 식사를 빨리 하시는 분이시라면, 어, 한 끼에 한 이십 분 이상, 어, 이렇게 하는 천천히 하는 식습관을 한번, 어, 가져보시고, 이런 습관이 뭐 한두 달에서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몇 달 이렇게 쌓이면 또 두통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분이 있으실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